오셔가지고 같이 즐겨요. 네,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少し遊んであ げましょうかね。
여유 있을 때 편안하게.
恋つなぐため僕は 来た。
요즘 멤버들이 다 군대 가나봐. <laughs> 바쁘고. 절망 세트. 이거 진화 엘라죠. 이렇게 갑니다. 네크로맨서면 자, 카드 4개 깔고 쭉 변하고 그러지 않았나? 약간 이름은 정확하지 않은데 오랜만이라는 거를 넘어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언니에서. <laughs> 언니에서 이런 스타일은 처음 봤어요. 너무 잔잔하게 흘러가는. 언니는 되게 순간순간 확확 바뀌어가지고. 20에 20. 독사가? 야, 저거 처음, 이 카드 처음 보는 느낌인데?
休まる時はない。
영원재생. 잘못한 거 아닌가요, 지금 카드? 저는 일단 에일라가 잡혔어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긴장해야 돼요.
集え。
와우. <laughs> 야, 긴장하라는 순간 이걸 이렇게 만들어? 일단은
笑顔に勝る薬なし。
상직자 걸고 1밖에 없죠. 진화는 아껴도 되죠.
薬と毒はまたの機会に。
야, 종소리 천사 이렇게 벨레로폰 일단
テネボイアに断罪よ。驚か
진화하고.
進化しなさい。
제 에일라 날아갔어요.
二への会、恐れず。
내 에일라 날아갔어. 8장.
카드를 한 장 뽑는다가 유언 능력이죠.
苦難を貫く。
일단 정리. 20에 19, 20 다시. 여러분, 자, 불가능제 눈에 파괴, 소생. 와, 야. <laughs> 이 종소리를 계속 부활시키는 이런 식이야? 나름 재밌는 예능이네. 좋습니다. 파괴하면서. 근데 이걸로는 카드는 정해져 있으니까 소환이 뒤쪽에 안 붙는다.
人の子よ、しるべを生かせ。
食えるかどうか食いやわかる。
일단 카드 손패
苦しみなさい。
하나,
飯が詰めるぜ。
20에 18.
集え。
와, <laughs> 재밌다. 어? 싸그리. <laughs> 이야, 좋은데 이거? 방안의 섀도우버스 하면서 엄청 재미나게, 약간 즐겁게 한다는 식? 예, 이 느낌을 하네요. 예능식으로.
幸せよ届け、リンゴ。
그냥 종소리의 천사 있고 인도한 종소리의 천사, 재생의 독사과, 중립 크로스 추종자 하나를 네크로맨서 클래스로 만들고 유언 자신과 같은 이름의 추종자 하나를 전장에 소환하는 걸 부여한다. 독사과로. 재생의 독사과입니다. 와, 터져버렸어. 카드 낼 수가 없네. 그래도 두드리면 이런 식으로는 결국에는 막히겠죠.
幸せになるんだよ。幸せよ届け、リンゴ。
<laughs> 이야, 이거 재밌다 이거.
幸せになるんだよ。
중매 켄타우루스. 아, 종소리 덱이에요? 와.
幸せよ届け、リンゴ。
연구생. 이거 서로 덱사하는 그건가 나중에?
幸せになるんだよ。うん。
근데 에너지는 계속 제가 분할 성직자 능력으로 키워나가서 결국에는 죽긴 하겠죠. 계속 이렇게 버텨나가면서 이거 이길 순 있나요?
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이거 약간 너무 예능인 건가?
薬と毒 は紙一重。
뭔가 한 방이 나오는 건가?
幸せよ届け。
막판에.
リンゴ
이거 그냥 <laughs> 이거 어떻게 될지. 나 계속 카드 터지고 있어. 일단은 종소리들. 아니지, 아니지. 나 정리되면 나갈 수 있잖아. 그치? 아, 잠깐. 나 나갈 수 있구나. 이렇게 되면. 나갈 수 있잖아. 자리 좀. 아, 넌 나갈 수 있지. 아, 이거 하나. 나가고.
最後にサービス。
震えて待つがいい。元気そうだな。
다가갈 수 없습니다.
人の子よ、しるべを生かせ。
悲鳴を上げろ。
アメちゃん、食べるか。
うん、幸せになるんだよ。
元気そうだな。
다가갈 수 없습니다.
이러면 일단 필드는 다 정리했어요.
元気そう、元気そうだな。
아, 근데 에일라인데 에일라 카드들이 하나도 안 잡혔어. 와, 터졌나 지금? 포악한 사령. 와, 타이밍 좋았다. 이거구나. 상대 방심시켜놓고 한 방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와, 이거 되게 좋다. <laughs> 역습 노리는 덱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와, 바꾸고.
反省しなさい。
자, 이러면 진짜 긴장해야 돼요. 와우. 얘네를
果てぬ戦火に救済を。
일단은 정리 한번 하고요.
幸せよ届け。リンゴ
와, 체력 많이 늘린다.
進化しなさい。
恐れるな。私は共にある。
幸せになるんだよ。
いた。
1, 2, 5, 6, 7. 아, 됐다. 보였습니다.
与えよう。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누르면, 오.
それもまた恋。
아, 눈알로 듣고 있었구나. 야, 이거 되게, 나는 이거 진짜 예능인가? 그냥 노는 건가? 이 느낌이었는데 한 방이 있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힐 이거 아니면 은근히 버텨나가면서 애들 정리할 때 한 방을 딱 만들어낼 수 있는 약간 이런.